뭘까요?
빡주미니.
끝, 보부 끝.
와, 우리의 네 번째 숙소인가?
해드릴게.
깔끔.
나쁘지 않은데? 좋아요, 좋아요.
일단 날씨가 너무 너무 좋다.
일단 view가 좀 있어서 출발해봅시다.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뭐 줄 서서 먹어야 되는 맛집들이 많구만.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데가 많아? 사람이 일단 너무 많아요. 얼굴 가리고.
뭐라고 여기가? 뭔지?
파니니.
파니니?
파니니 맛집?
줄 아무 데나 서도 되는 거야?
이 세 군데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 있네.
어.
오케이. 알아서 세워주네. 스텝이 있네.
이 노란 형들이 세워준대.
아. Grazie. 여러분, 우피치 예약하고 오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냥 당일 티켓 끊고 오니까 그냥 쑥쑥인데 쑥쑥? 맘춘?
우와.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좋다. 내 스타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꽃향이 있고요. 시원한 향. 마스케라,
음.
친절하셔라. 이게 배터리가 더 없다?
와우.
갈아왔는데 열과 성을 다해 찍어야지.
꺼, 이제 빨리 꺼요. 꺼, 꺼.
깜빡 뭐야. 좋아요? 오케이.
Good.
Very nice. Thank you very much.
오,
기가 막혀? Enjoy. Salute. Grazie.
Grazie. 맛있어.
좋은데? 어제 그거보다는 훨씬 맛있다.
오늘은 닭의 저녁.
이 이름이 뭐였지? 하여튼 바게트 빵에 닭 간
닭간이 올라간?
먹어봅시다.
음. 음. 어떤 느낌이야?
닭 간이 무슨 맛일까요? 물어보면은 약간 그거야. 순대 간. 순대 간에 간을 조금 세게 짭조름하게 한 딱 그 맛이야.
근데
간을 되게 부드럽게 저며서 수분감 넘치는 간 요리야.
갈아서. 맞아.
엄청 맛있어. 맛있어. 와인은 키안티 클라시코 17년산 35유로?
음.
굉장히 좋아요. 추천.
유?
이게 라구 소스 미트볼 파스타? 미트볼은 아니고 하여튼 미트 파스타예요.
그냥 라구 소스 파스타죠.
예.
어때요?
맛있어.
한 번 더 먹어.
맛있어.
진짜? 우리 오빠 웬만큼 다 맛있으니까.
엄청 수분기가 많아.
음.
이거는 좀 촉촉해, 많이. 이게 동네마다 다르고,
면의 차이에서 이런 맛이 나나 봐, 그지?
어쨌든 라구 소스는 어디든 맛있어.
맞아.
아니 이거 사가야겠는데?
아니, 이거 찾아보자.
이게? 자, 이제
파마산을
일단 좀 먹어보고 뿌리는 게 어땠을까?
제가 먹어볼게요.
아유, 또 저렇게 잘라 먹는다 또.
음.
짠 맞나요?
전 이게 더 나아요.
그래요?
고소해요. 짜지 않아요.
맛있다.
이게 맛있어요. 굉장히
아니 라구 소스가 진짜 맛있네. 약간 좀 천편일률적인 맛이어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거 되게 맛있네.
파스타를 먹는데 건강함을 접하는 느낌? 그래, 근데 깔끔해. 봐봐.
너무 맛있어. 하루 남았다. 빨리 찍어야겠다.
오.
자, 마지막 음식.
예상했던 그 맛.
거기에 간을 살짝 좀 더한 거.
불향이 나. 하하.